한, 아, 잇, 인양, 아예, 안,
哦，三號餐有咩？熱嘅鴛鴦。俾單五號。
아,
OK。
깐지,
Red bean ice?
Very nice.
Yes.
OK。
아이.
好。
Thank you.
Sugar there.
Okay.
아, 오믈렛을, 이 오믈렛 안에는 뭐가 들어있을까요?
오. 차슈 넣은 거는 처음 먹어보는 것 같아, 오믈렛.
그죠? 양배추도 살짝 익혔네요.
음.
야채까지 넣어서 그냥 평범한 토스트.
음. 그냥 바싹 익혀서 버터 딱 발라서 커피랑 홍콩, 커피랑 홍차를 섞어서 마시는 인영은 홍, 아주 홍콩만의 독특한 음료수라고 할 수가 있죠. 음. 짠, 드세요.
그러면 안에 이렇게 위에 연유 있고 밑에 팥이 있는데 섞어서 연 드셔보세요. 짠. 밥 위에 이제 그 돼지고기하고 소스를 넣어서 구워서, 어, 토마토 소스하고 해서 구워서 나오는 밥.
토마토 소스하고. 이게 아내가 대개가 밥을 볶는 경우가 있고 맨밥을 주는 경우가 있는데, 이 집은 볶는 밥이에요.
여기는 볶는 밥이었던 것 같은데, 어, 어,
볶는 밥인데 다른 거는 많이 안 들어가고 기본적으로 그냥 가볍게 볶은 그런 거고, 이거는 이렇게 해서 적당히 이렇게 떠서 이렇게 해서 먹으면 한 입이 될 것 같아요.
음, 음.
아, 뜨거워.
아, 뜨거워.
됐어?
오늘 먹은 거.